하우스 플리퍼 투를 시작을 해봤는데 지금 알림이 울립니다. 이를 누르래요. 이. 눌렀어. 어, 일어났어요. 제가 일어났어요. 오, 이렇게 튜토리얼인가 본데, 아, 여기가 제 방인가 보다. 짠, 낡았어요. 음, 몸이 삼백육십 도 돌아가지 않게 이렇게 여기서 딱 걸려 한번. 더블유 하면 일어나는 것 같죠? 저는 지금 여자 캐릭터를 선택했는데 이게 남자 캐릭터랑 여자 캐릭터 두 개가 있었거든요. 전화 왔다. 어, 수신 거부도 할 수 있네? 받아볼게요.
Hello there! Look who's decided to message me after all these years.
안녕? 이게 누구야? 몇 년 만에 연락을 나하고 말이야.
So, you're interested in house flipping and you came back to good old Pinnacove to find a job like that?
제가 연락을? 너가 연락한 게 아니고? <laughs> 그래서 피나코브로 돌아와가지고 일자리를 찾겠다는 거지? 맞아, 해안에 있는 집 같은 거 말이야. 향수병이 좀 있기도 했고 솔직히 말하면 다른 일도 상관없어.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통화 종료.
Um, I can't hear you. Are you on mute?
통화 종료를 해볼게요.
Anyway, you asked about the Driftwood house on the coast.
아, 아, 그래도 계속 통화가 됩니다.
I'm afraid I don't have it was such a great idea, and now all we have is the ugliest house on this side of the coast.
<laughs> 어, 나갈 수 있네? 오, 이거 통화를 들으면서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네요.
It's a long story. The point is, this renovation isn't happening now.
이거 그리고 종이를 벽에도 붙일 수도 있어.
But don't worry, I got you another job instead.
계약서인가 보다.
It's not as prestigious, but everyone starts somewhere, right?
이거 보세요. 여기저기 놓을 수 있어요.
Check your email for the details. And don't be a stranger again.
전화 끊었다. 어, 이메일 탭 첫 번째 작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탭키를 눌러서 이메일. 어, 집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여기 거기 같은데 그 심즈의 고등학교 팩 거기 같아요. 그 마을. 하여튼 이 피나코브 여기 메일이 왔는데 또 나야. 저번에 도와줘서 고마워. 제가 녹화를 못했는데 이제 지난번에 한번 해줬어요. 그때 일을 잘해줘서 또 일거리를 가져왔어. 그래서 어, 전달된 메시지구나. 전달을 해준 거네, 톰한테. 누굴 고용이라도 해서 짐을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걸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짜잔! <gasps> 예쁘죠? 구름. 뭔가 전작에 비해서 더 밝아진 느낌? 일단은 이제 그 뭐 다 비슷한데 달라진 게 몇 가지가 있긴 해요. 자, 이렇게 쓰레기 버릴 수 있고, 그다음 여기 그 퀘스트 모양, 요 느낌표를 따라가면은 여기가 이제 더럽다, 여기에 임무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갔을 때 탭키를 누르면 뭘 해야 되는지가 보입니다. 여기는 이제 얼룩을 지워야 되는 거야. 얼룩 열 개를 방금 다 지웠고요. 그다음 여기 있는 것들은 이 쓰레기는 또 해서 슝, 아이고, 슝, 아이고. 자, 이렇게 그냥 던지면은 됩니다. 들어가 볼까요? 어?
준양? 전화가 왔어요.
Hi, June here. You are my unpacking person, right?
안녕하세요. 짐 푸는 걸 도와주실 분이군요. 맞죠?
Because Tom told me you are.
거절을 해도 무조건 통화가 연결되더라고요.
I'm calling to apologize for the state.
아니면 그 좀 이상한 질문인 건 알지만
Gosh, I feel a bit awkward to ask, but since you're already dealing with my stuff, could you also clean the house?
기왕 집나 뭔가 벌써 하기 싫다? 집 청소도 아 이미 하고 있었어요. 걱정 마세요.
You may need to, I'm afraid, to make space for my things.
걱정 마세요. 저희 좋아요. 집 청소 좋아해요.
Can't believe living out of boxes finally ends today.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집 깨끗한데?
Bye!
도대체 얼마나 깨끗한 사람이길래 이게 더럽다는 거지? <laughs> 쓰레기 수거 특전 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특전은 여기 특전에서 클수록 좋아. 쓰레기 봉투의 내구성이 유지되고 더 많은 쓰레기를 담을 수 있습니다. 이거랑 아까 전에 한 거는 쌍둥이 아이템을 복사합니다. 플리퍼 도구. 요거랑 그리고 맨 처음에 한 거는 얼룩을 더 빨리 제거합니다. 요거 세 가지 특전을 벌써 획득을 했습니다. 집이 되게 깨끗하네. 이게 더럽다니. 여긴 세탁실이고, 오, 여기도, 아, 이제 막 샀나 보다, 집을. 어, 쓰레기를 이제 여기다 버리면 안 되겠죠? <laughs> 아이쿠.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다 버렸어도 됐는데. 아, 이렇게 가까운 데 놔두고 왜 던졌지? 다시 가지러 가야 되잖아. 어, 여긴 발코니다. 여긴 이제 끝났고요. 뭐야, 쓰레기밖에 없는데? 아이템 꺼내기. 헉, 냄비! 오, 냄비 사셨네요. 정리해드릴게요. 어디다 정리하지? 냄비는 좀 아래에 있는 게 낫죠? 무거우니까. 여기다 넣어드릴게요. 또 있어요? 아, 냄비 두 개! 냄비 두 개. 또 있어요? 어, 냄비 세 개! 세트로 샀네. 홈쇼핑에서 샀네. 어, 냄비 여기다 너무 쑤셔 넣는 것 같은데? <laughs> 좀 큰 데다 넣을걸. 네, 여기다 다시 정리할게요. 그래도 이분이 좀 이제 아까 전에 집 엉망이라고 했는데 집 깨끗할 때부터 알아봤지만 조금 깔끔하신 분이어가지고 주방 아이템들은 다 또 주방에다가 놔뒀네요. 택배 상자를. 오, 너무 멋있다. 이거 뭐야? 커피, 커피, 커피. 자, 커피는 요쪽에다가. 이건 뭐야? 아, 전자레인지 너무 이쁘다. 어디다 놓지? 여기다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려면 여기를 다 치워야 돼.
일단 상자 좀 치우고 도마 여기다 넣을게요. 음, 안 들어가는군. 여기 옆에다 놓을게요, 그럼. 이게 집전화 너무 옛날 집전화 아니에요? 아, 여기다 놓으려 했는데 저기 안 되겠다. 여기다 놔야겠다, 그럼. 이거 집 정리해주는 거 재밌네. 아까 집은 얼룩 치우기였거든요. 그 집에 창문을 열어놨더니 라쿤이 들어온 거예요. 너구리가. 그래가지고 그 라쿤 발자국이랑 이런 걸 다 치웠거든요. 여기는 집 정리를 해주는 거라서 집 정리가 재밌다. 음, 전화기는 제 마음대로 여기다 놓을게요. 밥그릇에다 화분을 심어놨네. 아, 커피 어디다 놔두지? 커피요. 좀 애매한데 공간이. 여기다 할까? 그릇은 그냥 여기다 다 넣을게요. 알아서 쓰세요. 여긴 뭘까요? 아, 이거 세트로 샀구나. 책도 샀네. 책 왠지 쌓기 될 것 같은데. 된다. 자, 이것도 열어볼까요? 아, 근데 택배 서비스가 있는 게 너무 좋은 게 재밌잖아, 택배 여는 게. <laughs> 이건 컵이네. 컵을 중구난방으로 사셨구나. 아, 이거죠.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지금 있는 컵을 다 보여주는 것 같아, 일부러. 됐다. 자, 주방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해놨어요. 그러면은 어, 상자 열기 세 개 더 있네. 아, 이쪽에 거실에. 자, 이번엔 뭐가 있을까요? 엄청 큰데 이번에는? 서랍장을 샀구나. 아, 서랍장도 이렇게 조립이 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약간 장치 하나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맞았어요. 요거는 그럼 요 안에 넣는 거겠네. 책이 아니고 파일? 그런 거네? 뭐죠 이게? 아, 뭐 일할 때 쓰는 건가 보다. 여기도 좀 정리를 해줄까? 원래 여기는 해줄 생각이 없었는데 뭔가 좋은 사람 같아. 그럼 이거 집전화는 어, 벽에도 붙네. 벽에다 붙여버려. 공구함 이것도 쓰는 건가? 저 안쪽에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 상자에 좀 안 쓰는 거 넣으면 되잖아. 뭐가 안 쓰는 건지는 전혀 알 수 없지만 <laughs> 뭐 필요한 건 나중에 꺼내시겠죠. 이 컵 같은 거 이런 거는 없어도 되는 거 아닌가? 계산기는 밑에다 왠지 중요할 것 같아. 뭔가 조각하는 사람인 것 같죠? 그림 그리는 사람인가? 어, 설거지거리가 되게 많네. 이런 거는 주방에 갖다 놓을게요. 아, 설거지까지는 못 해드려요. 원래 그리고 작업할 때는 발이 시렵더라. 계속 앉아있어서 그런가? 저도 컴퓨터를 오래 하면은 발바닥이 시려워요. 손이랑 발이 되게 차가워져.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런가 봐. 그래서 이분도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예쁜 슬리퍼를 신고 있는 게 아닐까? 그리고 이게 한번 쌓아두면은 쌓아둔 거는 이제 쏟아지지가 않고 이렇게 같이 달려있는 것도 괜찮죠. 계속 같이 다니는 거. 그러면 좀 무섭게 생긴 애들은 이쪽에. 짠! 사실 이 두 번째 칸은 좀 엉망이긴 한데 첫 번째는 그래도 정리를 잘 했습니다. 이렇게 시키지 않은 것까지 이렇게 해냈고, 그 다음 이 방, 어, 이 방은 좀 많이 더럽네요. <laughs> 캐리어가 막 나와있네. 시계는 요쯤에 달아볼까? 음, 액자 이쁘다. 액자 또 나올 것 같아. 오, 또 있을 것 같아. <laughs> 음, 책이에요. 책을 되게 좋아하나 보다. 이거 여기도 나, 아, 이거는 세워져 있는 책이라서 계속 세워져 있구나. 눕힐 수는 없네요. 근데 또 눕혀져 있는 책도 따로 있더라고요. 오, 예쁜 화병. 이제 어디다 놓지? 이쪽이 비어있어서 이쪽에? 이건 뭐죠? 아, 고래. 오, 너무 예쁜데? 왠지 이거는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물고기 좋아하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한번 놔볼까? 음, 별로다. 음, 캐리어도 여기다 넣어줄게요.
약간 요새 이삿짐 센터 짐 정리까지 다 해준다고 뭐 그런 거 얘기 많잖아요. 지금 약간 그런 기분인데? 나 마지막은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엔 뭐가 있을까요? 오, 러버덕 이거랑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뭔지 모르겠지만 바닥에 붙어서 안 나오는데? 아, 립스틱인가? 아, 립스틱 같다. 아, 두 개. 아, 여기, 여기에 또 샀네. 쟁겼네. 여기다 놔둘게요. 화장품. 매니큐어. 향수, 향수. 아, 이런 거 좀 샀네. 클렌징 폼 같은 거. 클렌징 폼은 이쪽에 놔둘게요. 휴지 이거 땅바닥에 떨어진 거 다시 쓰실 거예요? 어? 걸렸다! 보셨죠? 요거는 여기 서랍에 넣겠습니다. 어, 화장지를 무슨 이렇게 많이 샀네? 그 마트 가면은 이십사 롤 팔거든요. 그런 거 사지. <laughs> 색깔 휴지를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 왠지 의자 같은 거 이제 반듯하게 있어야지 딱 들어왔을 때 아, 이 사람 제대로 했구나 이런 느낌이 든다고요. 저런 거 삐뚤어져 있으면 어, 안 했나 싶다니까. 저런 사소한 게 고객님의 <laughs> 뭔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자, 그럼 끝내기! 이천사백육십오 시몰레온. 어, 또 집에 왔어요. 임대차 계약서 있고. 아, 다시 봐도 더럽네, 우리 집. 응, 우리 집에도 택배가 있었네? 이게 뭐지? 아, 기차 레일? 아, 장식품 이런 거 샀나봐. 안 맞는 거 산 거 같은데? 이게 이어지는 거 맞아? 이어지긴 하는데 끝나는데 여기서? 아, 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아, 이걸 이어서 산 거구나. 아, 없어진 거를 몇 개 샀네. 딱 맞네. 어, 미안하다, 얘야. 됐다. 딱 맞는다. 아, 이제 재밌게 놀 수 있겠네요.
그다음 아직 우리 레벨이 안 돼가지고, 아니 여기 밑에 보면은 벽지가 지금 완전 엉망이거든요. 그래서 벽지를 한번 사봤는데 벽지를 아직 설치를 못해. 우리가 지금 여기가 아직 언락된 게 이렇게 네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요 옆에 벽지 그 바르는 게 페인트 칠하는 게 아직 걸려 있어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창문 이렇게 교체했는데 벽을 못 바꿔, 바닥이랑. 하다 보면 이제 얘도 꾸밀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부엌은 제가 새로 꾸민 겁니다. 원래는 조금 후줄근했어요. 그거를 좀 바꿨고, 식물 같은 것도 특이한 게 이렇게 한 송이씩 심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분이 지금 어디냐, 화분 같은 데다가 이렇게 장미 심고, 이거 봐, 이렇게 좀 크기가 맞는 것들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재밌죠? 여기가 우리 방이고 저쪽으로 가면 방이 또 있어요. 여기는 원래 침실이었는데 이것도 유리 조각도 아직 못 쓸어 담는 게 청소기가 없어. 그래서 지금 여기는 빈 방인데 나중에 여기를 그냥 큰 방, 제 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여기는 원래 창고였는데 화장실로 바꿔도 될 것 같아요. 아직은 판매 중인 집이 없고 돈도 없어서 근데 사지도 못할 것 같아. 당신을 위한 새로운 퀘스트가 있습니다. 반가워요, 뉴비님. 비참한 고독의 세월 동안 난 내 방에 거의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그러나 얼마 전 용감한 영혼이 내 모험에 합류하면서 많은 게 바뀌려고 하고 있죠. 고대의 먼지와 쓰레기 더미가 두려움을 모르는 용감한 자가 나타나 치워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이 거주지 아래에 잊혀진 던전을 변신시켜주세요. 제 룸메이트가 최근에 방을 씁니다. <laughs> 자, 이 둘 중에 근데 어, 얘는 근데 바퀴벌레가 모자를 쓰고 있는 거네? 바퀴벌레가 <laughs> 있을 건가 봐. <laughs> 근데 여기가 좀 더 재밌어 보여서 여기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겉은 너무너무 깨끗하고 예쁜데? 여기도 너무 잘 돼 있고 너무 예쁜데? 근데 이 사람이 일 층을 이제, 아, 여기서 지하에서 주로 생활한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굉장히 엉망이네요. 집 진짜 예쁘다. 이렇게 멀쩡한 방을 놔두고 지하에 산다고? 근데 여기도 되게 더럽네. 거실이 왜 이래? <laughs> 왜 여기만 이래? 자, 한번 치워봅시다. 일단 이 와인 자국, 먹다 버린 피자. 그래도 요리를 좀 해보려고 했나 보다. 여기는 은근히 뭐 그렇게 더럽지는 않아서 후딱했고요. 근데 무슨 게임을 좋아하는지 알겠어. 그 게임 이런 걸 좋아하나 봐. 퍼즐 게임? 방망이를 들고 한번 가봐야겠어요.
한번 취해갖고 나왔나 봐. 그래서 요 와인을 마신 거지. 그러다 쏟은 거지. 갑니다. 아, 생각보다 뭐 그렇게 더럽진 않은데? 근데 여기서 살았다고요? 아, 생각보다 더럽긴 하다. <laughs> 어, 진짜 크네? 어, 여기도 뭐가 있다. 아, 저 못 들어가요. 여기 뭐가 많아가지고. 일단 좀 다 버려야 돼. 택배는 왜 이렇게 많이 시킨 거죠? 아니, 이거는 썩었는데? 세탁기가 저렇게 썩을 수가 있나? 여기서 살았다고? 아유, 아예 가지를 못하네, 저쪽으로. 됐다. 이거 뭐야? 아, 밖으로 나가는 길이잖아? 그걸 이렇게 막아놓은 거야. 이렇게 예쁜 집을 놔두고. 이것도 다 부서졌네. 아, 아니다. 부서진 거 아니고 야구방망이네요. 어, 깜짝이야. 누가 쳐다보고 있는 줄. 새 집인가? 어, 일단 어, 더러운 거 좀 싹 좀 치우고. 여기는 잘 꾸미면 너무 예쁘겠는데 지금도 그렇게 썩 나쁘진 않아요. 원래는 게임방이었나 봐. 아니 근데 지하긴 지하인데 햇살이 이렇게 잘 드는데 곰팡이가 이렇게 <laughs> 많이 피었네. 바퀴벌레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 여기를 이제 싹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새 삶을 산다고 하니까 대단한 것 같아요. 뭘 샀을까 이 와중에. 아 뭐야. 아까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게 그냥 탈덕하고 새로운 거에 입덕한다는 뜻이었어요? 아 뭐야. <laughs> 개 많이 샀어. 이거 게임이잖아. 이 사람 뭐야. <laughs> 새로 입덕한 거잖아 그냥. 닌텐도도 샀네? 티비도 샀네? 게임기도 샀네? 아, 그래서 이 소파를 안 버렸구나. 이 소파가 있어야 게임을 할 수 있잖아요. 또 책도 샀네. 아, 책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게임 씨디 같은데? <laughs> 이제 보드게임도 하고 이런 게임도 할 건가 보다. 새로운 입덕 축하합니다. 이제 전에 탈덕한 거는 팔아달라고 축구랑 물고기 탈덕했고 이것도 필요 없대요. 이거 공구들. 이건 왠지 여기 누워서 할 것 같아. 그다음에 얼룩이 아직 엄청 많다는데? 아, 이거 Q 누르면은 보여요. 어디가 얼룩 있는지. 아, 여기네. Q를 누르면 작업자의 눈 뭐 그런 게 실행이 되면서 아, 여기 있다. 보입니다.
힌트죠, 힌트. 없는 것 같은데. 깨끗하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닥. 다 됐나? 어, 다 됐다. 깨끗해요. 아, 새로운 입덕을 축하합니다. 이런 포스터까지 집에다 달 정도면 정말 찐 아닌가요? 찐 덕후. 새로운 입덕을 축하하며 덕질로 이제 영원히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 청소는 다 끝났습니다. 이천구백팔십삼 시몰레온. 이게 꽤 큰 돈이에요. 아까 세탁기가 사백 정도 했으니까 세탁기 그거를 사십만 원이라고 치면은 사십만 원 더하죠? 한 팔십만 원이라고 대충 치면은 얼마를 벌었는지 대략적으로 생각해보면 한 오백 정도 번 것 같아요. Welcome home, sweetie. 라고 이제 친구가 써준 거. 아, 우리 집도 진짜 더러워서 이제 청소 쓱쓱 하나씩 해야 되는데 남의 집만 청소해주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널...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뭐 칠판이었어요? 나는 저거 무슨 예술인 줄. <laughs> 무슨 일이 있어도 사랑한다는 거를 잊지 마. 오, 불 켜니까 또 너무 예쁘다. 짠. 어, 앉을 수도 있네. 아, 이거 식물 죽었네. 우리 방 되게 괜찮은데? 그쵸. 여기서 피자 굽고 이러면 너무 좋겠죠? 나중에 청소기도 생기면 이런 것도 싹 빨아들여서 저기다가 뭐 침대 같은 거 놔서 자고 낮잠 자고. 그리고 난 의문이 있는 게 이 강아지 집이 입구가 없다? 여기서 왜 이렇게 막혀 있는 거죠? 아니면 이게 열리는 게 있나? 강아지가 없어서 그런가? 아, 강아지 집이 아니라 퇴비통이었어, 퇴비통. 아, 나 강아지 집인 줄. 과거와 안녕. 집을 팔고 있는 참인데 먼저 청소부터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요. 심지어 지하실도요. 포장된 상자를 찾으시면은 그냥 그대로 두면 돼요. 음, 요거 한번 해볼까? 근데 우리가 지금 청소부인 것 같아요. 이상하죠? 어? 새로 생겼다. 청소기 드디어 생겼다. 아, 그래. 이렇게 하나하나 언락해가는 이 기쁨. 이렇게 청소기가 언락된 것처럼 교보가 언락되고 그러다 보면 언젠가 우리도 건축을 할 수 있겠지. 다 파나 보네.
오, 진짜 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파는 거예요? 벽은 이대로 이거 치우는 거겠지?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근데 저는 그 정말 창문 쓱쓱 소리를 좋아했는데 이 창문 쓱쓱 소리가 사라져서 아쉬워요. 근데 창문 닦을 때 소리가 진짜 좋았는데. 뽀독뽀독한 소리가 났는데. 여기 우리가 사가지고 카페 운영해도 되나? 여긴 뭘까요? 어우, 집도 있네. 방도 있네. 오, 여기 살면 정말 딱이겠는데? 여기 살고 싶죠? 화장실도 두 개나 있네. 이건 뭐지? 아, 이건 옷장이고. 여기 괜찮은데? 감자칩 먹다가 흘린 것 봐. 이런 거는 청소기로 해야 돼요. 여기는 원래 주방이었던 곳이고, 아, 이게 커피콩인가요? 떨어진 게? 이것도 다 파는 거예요. 뭔가 안타깝다. 이 장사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 어? 다 된 거 같은데? 여기 밖에도 해야 되나? 오, 밖에 너무 예쁘다. 아, 이거 밖에도 해야 되네요. 아, 아, 지하도 있댔지, 아까. 맞다. 어, 좀 지하가 좀 장난 아닐 것 같은 느낌이 오는데? <laughs> 벌써 더러운데 여기가 너무너무? 따다다단. 아, 생각보다 안 더러운데요? 응? 또 있네? 와, 무슨 가구가 이렇게 많아? 어, 애기도 키웠나 보다, 여기다. 어, 여기 뭐 지하, 감옥이에요, 뭐예요? <laughs> 아, 여러분 눈치챘나 모르겠는데 이게 요런 데 닦을 때는 이렇게 걸레고, 그 다음에 테이블 닦을 때는 약간 그 빡빡 닦는 수세미처럼 바뀐다? 요거 요 모양으로 바뀌어요. 반지하 예쁘다. 밖에 꽃이 보여서 예뻐. 여기 얼룩이 일곱 개가 있다고 합니다. 음, 정말 더럽다. 근데 이 얼룩 같은 게 되게 리얼해. 이 문 열리는 그 문의 자국 그대로 남아있는. 오, 이것도 얼룩이었어? 청소 특전 포인트를, 어? 잠깐만. 이건 거미줄. 거미줄은 쓰레기로 되네요. 여기 깨끗하고, 밖에 뭐가 있네. 여긴 다 깨끗한가 보다, 이제.
아, 어, 쓰레기가 떠있니? 됐나? 어, 끝난 것 같은데? 판매 뭐가 안 했다. 아, 아, 그래. 이것도 파는 거구나. 얘까지 하면 끝! 이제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청소 그 특전 포인트를 얻어가지고 파나코브에서 가장 빠른 청소부로 등극하세요. 아, 그러네. 제일 빠르네요. 그 다음에 청소 스프레이. 오! 그 다음 스프레이 생긴다. 그 다음에는 스프레이 더 커지고 빨리 페인팅도 해보고 싶어. 작업 끝내기. 오, 이번에 돈 진짜 많이 받아요. 거의 백만 원. 제가 생각했을 때 그 한국 돈으로 백만 원 정도 되는. 짠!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도 되게 이뻐. 자, 하우스 플리퍼 투였습니다. 아직은 뭐가 이제 많아서, 어? 잠깐. 이쪽도 이제 해변가도 갈 수 있네. 아, 여기는 이제 서점이래요. 해변 서점. 어, 너무 재밌는데? 아까는 카페를 닫는 걸 도와줬는데 이번엔 여는 거를 도와달래요. 벽도 칠해야 된다는데, 어, 이제 재밌는 거 벽 칠하기 이런 거 나오겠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